맨 처음에 얘기했죠. 악기통이 어디예요? 이 홀이야. 그걸 무대를 통해서 계속 밸런스를 찾아가는 거지. 무대가 선생이야. 정민아, 내가 네 선생이니? No. 네 선생은 너야. 네 선생이 똑똑해져야지 너는 성악가가 되는 거야. 제 얘기가 아니고 저를 가르친 선생님 얘기예요. 마에스트로 해가지고 어 좀 요즘, 요즘에 이런 이런 오페라하고 이렇게 하니까 한번 좀 소리 좀 체크하러 왔습니다 하니까 딱 하는 말, 너 성악가 안 되겠구나. 아직도 내 말을 못 알아들었니? 너 무대에 안 서니? 무대에 가서 물어봐. 네 속에 있는 네 선생이 똑똑해지면 선, 너 노래할 수 있을 텐데. 너 왜 내가? 나 네 선생 아니야. 그냥 돌아와서 가버리더라고. 지금도 기억해. 응? 스칼라자 앞에서. 물론 문화권의 정서 차이도 있겠지만 많이 배웠죠. 그 사람한테. 솔페지오, 스타카토, 피케타토, 마르카토, 데클라마토, linea di canto 다 배웠지. Consonanti, 자음, 모음. 딱 떴더만 네가 해. 정말. 이해하셨어요? 이 얘기는?